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일명 물결치는 가슴으로 팔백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세계적인 셀럽 Jo Lindner. 그는 여러 운동 프로그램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며 에스엔에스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독일의 보디빌더이자 쫙쫙 찢어진 근육을 보유한 Jo Lindner. 특히나 그의 전매 특허인 근육 웨이브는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에스엔에스의 연관으로 뜰 정도로 유명합니다. 그의 전매 특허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늘 타이트한 다이어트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에 삼백육십오 일 샤프한 몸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는 그를 보며 많은 이들이 동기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피트니스 모델과 인플루언서로만 활동하던 그가 작년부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이에프비비 피지크 부문 도전입니다. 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열린 타일랜드 프로 퀄리파이에 출전했습니다. 단 한 장이 걸려있는 프로카드를 따내기 위해 완벽한 다이어트 상태를 뽑아온 조는 동양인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외모와 압도적인 몸 상태로 체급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프로카드는 단 한 장이 걸려 있었기에 체급 우승자들끼리의 경쟁인 오버롤전에서 일 위를 해야지만 프로카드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네 개의 체급 우승자들 사이에서 조는 치열하게 경쟁했지만 아쉽게도 최종 일 위에서 밀려나며 눈앞에서 프로카드를 놓쳤습니다. 그 역시도 한 끗 차이로 프로카드를 놓친 것이 못내 아쉬웠는지 쉬지 않고 바로 다음 시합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합은 똑같이 태국에서 열린 타일랜드 프로 퀄리파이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최되었습니다. 오 개월간의 준비 기간. 하지만 세계적인 셀럽으로 바쁜 활동을 이어가는 그가 쉴 틈 없는 스케줄에 비시즌 없이 시합을 준비하기는 쉽지 않은 듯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열린 프로 퀄리파이에 출전한 그는 이천이십이 년보다 훨씬 떨어진 컨디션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조는 선명한 상체 근육뿐만 아니라 두툼한 하체 근육으로 전신의 밸런스가 좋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비시즌 없이 계속된 시합 준비에 몸이 힘든 게 역력하게 느껴지는 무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이 년에 출전한 시합은 보드숏을 가득 채운 하체를 보여주었지만 이십삼 년 시합에서는 흔히 말하는 상체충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보드숏이 가득 차던 하체는 상당히 가늘어져 있었으며 두툼한 상체와 대비되어 더욱 갸냘퍼 보였습니다. 상체 역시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 늘 선명했던 그의 복근은 흐릿한 모습을 보였고 포즈의 탓일 수도 있으나 광배근의 볼륨감도 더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영향들로 인해 조는 이번 시합에서는 체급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시합 후에 본인의 몸 상태에 대해 아쉬워하는 글들을 게시한 조, 자신의 몸과 체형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고 다른 사람들의 체형이 훨씬 좋으며 이번 시합이 근육량도 더 많고 훨씬 드라이했으나 성적이 좋지 않아 자신은 안 될 것 같다는 글들을 게시했습니다. 늘 밝아 보이는 모습의 그였지만 극한의 시합 준비와 바쁜 스케줄들로 정신까지 많이 지친 듯 했습니다. 그의 유튜브에서는 그가 이번 프로카드를 준비하기 위해 예전보다 더 많은 약물을 사용했으며 이렇게까지 경쟁을 하는 게 정말 행복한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다시 준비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약물량을 늘리지 않을 것이며 예전처럼 티알티와 같은 호르몬 대체 요법만을 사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자신이 경쟁을 하는 걸 즐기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가 프로카드를 위해 경쟁하기 전에는 정말 행복했지만 지금은 이 경쟁 구도에 들어와 엄청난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 경쟁에 들어와 자신이 딱히 행복한 것 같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조. 그가 앞으로 시합에 또다시 도전할지는 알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밝은 기운을 불어넣어 주었던 그가 예전 같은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찬 사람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